명치 양옆 갈비뼈에 세 손가락을 얹어 가만히 들어 올려줍니다. 아코디언이 벌어지는 것을 연상하면 되겠죠. 가슴 중앙골에 손을 얹어 살짝 펴줍니다. 같은 요령으로 쇄골도 열어줍니다. 겨드랑이 아래 갈비뼈 사이사이를 가볍게 들어 부드럽게 이완시키며 펴줍니다. 자, 이것이 호흡근의 긴장을 풀어가는 기본 흐름입니다. 이 흐름을 등 뒤로 깍지를 잡고 시행해 봅니다. 깍지 잡는 것이 어려운 분은 양팔을 뒤로 뻗어주면서 호흡근의 흐름 따라 몸을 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긴장을 내려놓았다가 천천히 골반을 받쳐 올리면서 명치 양옆 늑골, 가슴 중앙골, 쇄골 순서로 은은히 펴갑니다. 잠깐 멈췄다가 깍지 잡은 팔을 지그시 뻗어서 조금 더 팽팽하게 늘려갑니다. 팽팽한 상태에서 부드럽게 호흡하시고 조금씩 조금씩 긴장을 늦춰갑니다. 어깨, 목덜미, 가슴의 긴장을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 늦춰줍니다. 은은히 호흡을 합니다. 자, 이제 천천히 완전히 긴장을 내려놓습니다. 휴식 취하시고 깍지 잡은 손은 손목을 늘어뜨리지 마시고 손바닥 상부 도톰한 부분을 은은히 모아준다는 느낌을 갖습니다.